클로바 더빙의 AI voice가 사용되었습니다. 로봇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우선 시장 조사를 해야 한다. 시장 조사는 어떤 로봇이 가장 수요가 많은지 조사하는 것이다. 그 결과로 많은 로봇 제조업체에서 제작되는 로봇들은 거의 규격화되어 있다. 때로는 특정 고객사의 요구에 따라 특주 사이즈의 로봇을 제작하기도 한다. 이번 영상부터 특정 자동화 공정에 맞는 특주 스카라 로봇을 개발하는 과정을 다루도록 하겠다. 그러기 위해서 스카라 로봇의 사양들을 재정의해야 한다. 현재 보는 자동화 공정은 트레이에서 제품을 꺼내서 검사 후 빈 트레이에 적재하게 된다. 트레이에는 100개의 제품이 들어있으며 모든 공정이 완료되는 시간은 440초 미만으로 해야 한다. 그리고 제품을 제대로 검사 및 적재하기 위해서는 반복 정밀도가 0.02mm 이하로 관리되어야 한다. 현재 보는 레이아웃은 각 트레이 및 검사부의 위치를 배치하였다. 이렇게 배치한 이유는 스카라 로봇의 구동 경로로 반영했기 때문이다. 만약 직교 로봇 경로로 반영했으면 다른 레이아웃이 나왔을 것이다. 트레이에서 제품을 픽업하는 시간과 검사 시간, 적재 시간은 고정되어 있다. 하지만 제품이 이동하는 시간은 변경 가능하다. 여기서는 타 로봇 제조업체의 사양을 참고하여 스카라 로봇 arm의 이동 속도를 5000mm/s로 결정하였다. 각각의 이동거리의 arm 속도를 나눠주면 이동 시간이 나오게 된다. 이제 모든 구간에 걸리는 시간을 구했다. 제품 한 개당 걸리는 시간은 4.3초이고 제품 100개를 적재해야 하므로 총 430초가 걸린다. 초반에 설정한 440초보다 더 빠른 takt time 구현이 가능하다. 하지만 괜히 초반 사양을 변경할 필요는 없다. 사양도 안전율을 가져가야 한다. 왜냐하면 추후 로봇 자동화 설비 제작이 완료되고 나서 다양한 변수로 인해 사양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사양이 너무 타이트하면 그것 때문에 고객사에게 발목 잡힌다. 배치 레이아웃을 기반으로 스카라 로봇의 구동 범위를 정한다. 각각의 arm의 길이 및 각도가 나오게 된다. 이것이 스카라 로봇의 사양이 된다. 여기서는 간단하게 설명하였지만 레이아웃은 수많은 고민 끝에 만들어진다. 한 번만 작성되는 것이 아니라 많은 경우에 수를 따져야 한다. 레이아웃이 잘못되면 최악의 경우 설비를 다 제작하고 나서 다시 새로 제작에 들어갈 수도 있다. 예를 들어 공장 반입구의 사이즈를 고려하지 않는 경우가 있다. 이런 경우는 고객사 측에서 반입 사이즈에 대한 치수를 잘못 주었을 때 주로 발생한다. 만약 고객사에서 제대로 된 치수를 줬는데도 불구하고 반영하지 않았다면 그냥 때려치고 싶을 것이다. 자동화 공정 분석과 레이아웃 배치를 통하여 목표 사양서를 작성한다. 현재의 사양은 팔 길이, 정밀도, 구동 범위, 속도까지이다. 나머지 모터 사양, 로봇 무게 등은 3D 설계 및 sizing을 하면서 작성하면 된다. 이 사양서를 기반으로 스카라 로봇 설계를 시작해야 한다. 스카라 로봇은 겉으로 봤을 때 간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설계를 해보면 정말 고려해야 할 것이 많다.
특히 스카라 로봇은 경량화를 추구해야 하면서 강성도 고려해야 한다. 그리고 arm의 관성 모멘트를 최소화시키는 방향으로 설계해야 한다. 그리고 arm을 어떤 방식으로 제작할지도 고려해야 한다. 이제 다음 영상부터 이 모든 것을 차근차근 설명하도록 하겠다.